안녕, 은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통합학급 적응기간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려고 할 때 계획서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쓴 계획서가 정답은 아니며 당연히 오류와 미흡한 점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특수교사가 삼월에 꼭 해야 하는 일 일 편 영상에서 일 년 동안 특수교육 그리고 통합교육 업무를 어떻게 추진하겠다라는 업무 계획서를 작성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것 기억하시죠? 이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이 일 번입니다. 왜냐하면 이 운영계획서가 선생님께서 일 년 동안 하시는 모든 업무의 큰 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운영계획서 안에 통합학급 적응기간에 대한 내용을 넣었습니다. 제가 작성한 계획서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합학급 적응기간 운영 방침을 보면 운영기간과 이 기간에 통합학급 담임선생님 그리고 특수학급 담임선생님이 각각 어떤 일을 수행할 것인지를 넣었습니다. 여기 특수교사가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겠다라는 문구 보이시죠? 이 문구를 근거로 통합학급 적응기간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할 것입니다. 그런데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려고 보니 통합학급만 따로 나이스상의 교육 시수를 잡은 것도 아니고 어떤 교과목 시간에 들어가야 될지 난감하실 거예요. 그럴 땐 통합학급 담임선생님, 담임선생님과 어떤 교과목 시간에 들어가서 교육을 하면 좋을지 상의하시면 됩니다. 그럼 장애인식 개선 교육 계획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계획서가 특수교육 및 통합교육 운영계획을 근거로 작성한 것임을 이 근거에서 알 수 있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 실시 방침에 제가 교육을 하러 들어갈 시간의 교과목 성취 기준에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과 관련된 성취 기준을 뽑아서 넣습니다. 즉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일, 이 학년은 통합교과 시간에 삼, 사, 오, 육 학년은 도덕 시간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 이 학년은 통합교과 중 슬기로운 생활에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과 관련된 성취 기준을 뽑고 삼, 사, 오, 육 학년은 도덕교과 성취 기준을 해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과 관련된 성취 기준을 뽑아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성취 기준을 경험함으로써 수업 결손이 일어나지 않도록 한다라는 문구를 넣었어요.
이 문구를 근거로 나이스의 교육 시수 변동 없이 그리고 시간표 조정 없이 사전에 통합학급 선생님과 사-, 결정한 교과목 시간에 들어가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당위성을 만드는 거죠. 어때요? 좀 쉽게 설명이 되었나요? 이해가 안 되거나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은하쌤 블로그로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블로그에 계획서도 올려두었으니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